용돈을 어떻게 줘야 되는가? 용돈. 요거 고민 많으시죠? 저는 개인적으로 한 일곱 살이나 뭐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용돈을 줘도 된다고 생각해요. 얘네들도 돈을 써봐야 되거든요. 써봐야지 어떻게 더 잘 쓰고, 어, 내가 이렇게 썼을 때, 아, 이렇게 쓰지 말걸, 이런 경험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용돈 그냥 공짜로 주시나요? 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걸 아이들도 알아야 돼요. 네, 그래서 용돈을 줄 때는요, 음, 내가 남을 위해서 내 몸을 움직여서 아니면 내 입을 움직여서 <laughs> 어떤 노동력을, 어, 지불한 대가로 용돈도 받을 수 있다는 걸 인지를 시켜줘야 돼요. 네, 어떤 얘기냐면요. 저희는 저희 큰아들이 사 학년인데 일 학년 동생이 있어요. 이번에 입학을 했는데 아침마다 열심히 데리고 갑니다. 일 학년 동생을 손잡고, 네, 등교를 하죠. 등교를 하면 안전하게 장난치지 않고 뛰지 않고 둘이서 등교를 했, 했는 날은 제가 오백 원을 줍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일 학년 동생이 아직 한글을 제대로 못 읽어요. 그래서 이제 형아가 한글책을 하나 읽어주면 책 한 권당 오백 원을 줍니다. 네. 그것도 제가 좀 인상해 줬어요. <laughs> 원래 두 권에 오백 원인데 요즘 자꾸 뭐 투덜거려가지고 예, 한 권에 오백 원으로 지금 주고 있는데, 그러면 제가 한 큰애한테는 용돈을 일주일에 한 삼천 원 뭐 이렇게 주는 때가 있더라고요. 보통 주는 것 같아요. 네, 이천오백 원, 삼천 원 주고 있고, 그럼 둘째도 받아야 되잖아요. 형아도 받는데 나 안 받으면 억울하잖아요. 그럼 둘째는 제가 이제 식탁을 행주로 닦을 때, 예, 밥 먹기 전에 식탁 행주로 닦고 수저를 놓고, 그리고 엄마가 빨래가 많을 때 같이 빨래도 걷고 빨래도 개고 요런 거 소소하게 하면은 이제 용돈을 준다고 약속을 했거든요. 그래서 좀 둘째는 일 학년이니까 이제 일주일에 천 원 정도 주고 있어요. 요렇게 하니까 애들도 이제 용돈을 이제 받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구나, 몸을 움직여야 되는구나, 노동력을 생산해야 되는구나, 이런 거를 좀 스스로 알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받는 건 없어요, 저희 집에서는. 근데 여기서 유의해야 할 점이, 음, 내가 학습지를 다 풀었어. 내가 시험에서 백 점을 맞았어. 아니면 내가 책을 다섯 권 읽었어. 그런다고 용돈을 주지는 않아요. 네. 그거는 자기를 위한 일이잖아요. 공부는 지가 잘 살라고 하는 거지 제가 잘 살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럴 때는 용돈 대신 저는 쿠폰을 주는데요. 그것도 바로바로 주진 않고 삼 주 동안 그 학습한 분량을 다 채웠을 때 제가 쿠폰을 줘요. 근데 쿠폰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스스로. 자, 너 탕수육, 치킨, 뭐 피자 쿠폰이 있고요. 그리고 큰애 같은 경우에 만화책을 워낙 좋아해서 만화책 쿠폰, 또는 뭐 인터넷으로 뭐 검색하다가 발견한 것 중에 뭐 신기한 거 이런 거 사고 싶은 게 있잖아요. 그런 건 장바구니에 넣어놨다가 제가 금액이 크게 비싸진 않으면 그런 것도 가끔씩 쿠폰으로 사주긴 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학습적인 그런 부분에서 뭐 이제 성과를 이뤄냈을 때는 그렇게 쿠폰을 주고요. 쿠폰을 줬을 때 좋은 이유는 뭘까요? 장점은 뭘까요?
쿠폰의 장점은 내가 원하는 물건과 이제 교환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뭐 먹는 것도 되겠죠. 교환을 할 수 있는 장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적립을 할 수 있어요. 적립. 네. 애들이 삼 주 동안 이런 시간을 기다려야지 쿠폰 하나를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쿠폰 하나를 바로 쓸까요? 이상하게 바로 안 쓰더라고요. 적립해놨다가 엄마 그러면 나는 그때 어, 우리 무슨 날 어디 놀러 가기로 했지. 그러면 그 쿠폰 거기 가서 기념품 사는 걸로 쓸래. 이렇게 적립을 해놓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뭐 불국사 갔는데 막 이상한 거 막 냉장고에 붙이는 이만한 자석도 사오고 <laughs> 막 쓸데없는 거 그런 거 막 사게 해줬어요. 평소 같으면 그게 진짜 필요하니? 아, 왜 그러니? 아, 다른 거 사면 안 되겠니? 이거 생각보다 너무 비싸다. 이렇게 뭐 토를 할 수도 있는데 자기 쿠폰으로 사는 건 제가 터치를 할 수가 없잖아요. 이미 약속을 했기 때문에 노터치 할 것을 전제로 쿠폰을 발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꾹 참고 사게 줬어요. 막 굴러다니고 있는데 온 집안에. <laughs> 그래서 저는 요 쿠폰 좀 상당히 추천드려요. 네, 요 계약도 해야 되고 좀 많이 번거롭긴 한데, 예, 여기 정착되면 이만큼 편한 게 없어요. 용돈을 준다는 행위는 진짜 그 전제에 뭐가 깔려 있을까요? 엄마는 너를 믿고 있다. 아, 신뢰감이 깔려 있습니다. 신뢰가. 엄마는 너를 믿고 어, 오백 원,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을 줄 수 있는 어른이다. 왜? 너를 믿기 때문에. 네가 어떤 선택을 하든, 네가 이 돈으로 뭘 하든 엄마는 노터치 하겠다. 너의 선택을 존중한다. 예, 존중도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용돈을 준다는 것 자체는 부모의 권위를 어쩌면 조금 지킬 수 있는 일이기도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 일곱 살이거나 저학년 때는 저는 그냥 매일매일 용돈을 줬어요. 뭐 했지? 그럼 너 오백 원 오늘 가져가서 쓰고 싶은 거 써봐. 엄마 나 뭐 쓴다. 어 그래 뭐 써? 하면서 매일매일 용돈을 줬다가, 그래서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 용돈 받는 날을 정해놨어요. 예, 그동안 모아온 거. 그래서 정해서 한 금요일 정도에 주는데, 예, 그것도 되게 거창하게 줘요. 생색 내면서 티나게. 예. 용돈 증정의 시간이 있겠습니다. 자, 아드님 이리 오십시오. 와, 박수도 막 치면서, 예, 이렇게 고이 드립니다. 예, 쓰라, 쓰시라고. 그러면 처음에는 막 쓰잘데기 없는 거 그렇게 사더라고요. 예, 콩알탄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입에 넣으면 막 바바박 터지는 그 사탕도 사고 오만 거 사서 또 친구들한테 나눠주고 동생 주고 그러다가 뭐 잃어버리기도 하고 그런 경험을 얘가 많이 쌓았어요. 지금은 이제 스스로 깨달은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다 써버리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할머니나 할아버지한테 받은 큰 돈들은 내가 주식을 사는데 조금 놔두고, 이렇게 용돈으로 번 거 중에서도 일부는 내가 사고 싶은 거 사고 일부는 좀 모았다가 내가 사고 싶은 걸 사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안 가르쳤는데 스스로 계산을 하고 있더라고요. 계획을 세우면서. 그러면서 얼마 전에 진짜 그 푼 돈을 다 모으고 모아가지고 쓰리디 프린터를 샀어요. 당근마켓에서 십삼만 원 정도? 예, 진짜 순수하게 본인 용돈으로 샀어요. 그래서 대단하다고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다음 목표를 물어봤는데 또 뭔가 지금 또 머릿속으로 궁리하고 있을 거예요. 네. 그런 좀 뭔가 스스로 선택을 해서, 예, 이게 자원도 분배를 해보고 뭐 소비를 해보는 그 경험을 해봐야지 애들도 이렇게 계획을 세울 수 있어요. 계획. 우리가 계획 세우는 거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잖아요. 어른들도 이 계획을 세우는 거 힘들어해요. 힘들어하고 지키는 건 더 힘들어하죠. 근데 아이들도 충분히, 예, 이 계획을 스스로 세울 수 있답니다. 이거를 확인하고 뭐 느껴보는 과정이 용돈 관리를 스스로 해봄으로써 이런 능력을 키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용돈을 주실 때 유의해야 할 점을 조금 설명드려 볼게요. 마지막으로. 네, 첫 번째로는 용돈을 주실 때 너무 큰 금액을 학교에 가지고 다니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 네. 세뱃돈 받거나 뭐 명절, 뭐 어린이날 지나고 나서 애들이 막 자랑하려고 왕창 막 돈을 들고 온다고 하더라고요. 예, 저도 제보를 받아서 <laughs> 아는데 십만 원도 들고 왔다가 공만 원도 들고 왔다가 만 원짜리도 들고 다니고 그런데요. 그러면 타깃이 되기 쉬워요. 네, 예, 그렇죠. 예, 그 잃어버리면 또 학급 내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 좀 힘센 형아들, 약간 좀 강한 누나들이 와서 절대 일정 금액 이상, 저는 한 삼천 원 정도, 예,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상은 이제 학교에 가지고 다니지 않도록. 물론 중학생, 고등학생이면 금액이 달라질 수 있겠는데, 예, 가지고 다니지 않기를 꼭, 예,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음, 꼭 지갑을 좀 사용하도록. 네, 다이소에 가면 이렇게 자꾸 이렇게 달렸는데 이렇게 딱 벌리면 동전 넣을 수 있고 지폐 넣을 수 있는 그 지갑이 있어요. 삼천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 부피도 작고 해서 저희는 아들 둘 다 하나씩 사줬거든요. 지갑을 들고 다니면서 관리를 해야 돼요. 예, 신발 주머니에 동전이 와르르 다 오고, 뭐 책가방 사이사이에 뭐 천 원짜리가 굴러다니고 이러면 돈을 귀하게 생각하는 게 아닌 게 되잖아요. 이런 습관을 어릴 때부터 고쳐줘야 돼요. 네. 어떤 책에서도 봤는데요. 돈을 귀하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돈이 더 붙어서 더 들어온대요. 예. 이거 일단 뭐 없는 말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제가 지어낸 말은 아니기 때문에 지갑을 들고 다니면서 돈을 조금 관리를 하고 소중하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는 친구들에게 용돈을 함부로 빌려주지도 말고 네가 빌리지도 말아라고 꼭 신신당부 얘기를 하셔야 돼요. 애들이 빌리는 거에 대해서 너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요. 예, 그거 절대 안 되거든요. 애들 사이에 돈 거래하면 안 됩니다. 어른들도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애들은 그게 이제 하면 안 되는 건지 잘 모르고, 예, 한다고 그래요. 제 첫째가 그거를 겪었어요. 예, 문방구에서 막 구경하고 있는데 생판 처음 본 형아가 나타나서는 야, 돈 빌려줘 했대요. 그래서 근데 내가 왜 형한테 돈 빌려줘야 돼? 나는 형한테 돈 빌려줄 의무가 없어. 왜 이렇게 <laughs> 얘기를 안 한다는 거죠. 고민을 해요. 막상 어, 빌려줄까 말까, 빌려줄까 말까 고민을 한다고 생각해요. 당연히 안 되는 건데, 거절해야 되는 건데, 거절해야 되는 걸 모른대요. 그래서 그때 문방구 그 주인 아저씨가 그 포착을 하고, 이놈 새끼 저리 가! 어디 뭐 와가지고 돈을 빌려! 이래가지고 혼나서 조금 <laughs> 다는데, 예. 그렇게 안 했으면 얘는 진짜 빌려줬을 거예요. 멍하게 있다가. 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친구들 사이에 네가 아무리 좋아하는 친구고 뭐 뭔가 뭐 주고 싶은 친구라 하더라도 돈을 빌려주던가 돈으로 뭔가 마음을 표현하지 말라고 미리 얘기를 하는 게 꼭 필요하더라고요. 이 용돈 관리에 있어서 모든 책임은 본인이 스스로 지도록 해야 돼요. 스스로 책임져야 됩니다. 용돈을 잃어버렸거나 뭐 용돈을 받았는데 내가 어, 사고 싶은 게 있어서 다 써버렸어. 뭐 돈이 하나도 없어. 돈, 용돈 좀 더 줘. 뭐 생산적인 노동력을 해서 용돈을 자기가 뭐 벌어서 뭐 받는 거는 괜찮지만 그 모든 책임은 너한테 있다고 얘기를 해줘야 합니다. 네. 다섯 번째는요, 이 용돈을 썼는데 어디에 썼는지 엄마와 뭐 또는 아빠와 이제 공유를 하도록 하는 게 좋은데요. 뭐 용돈 기입장 이런 거 쓰면 사실 제일 좋겠죠. 예, 근데 우리가 가계부 쓰기 어디 쉽던가요? <laughs> 애들 용돈 기입장 쓰는 게 좋을까요? 예, 힘들겠죠. 그러면 이제 학교 갔다 와서 이제 간식 먹으면서 어, 용돈 어디 썼냐면 하면서 이제 자기 얘기해요. 저희 집 애들들은 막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근데 또 안 그러면 그때 뭐 오늘 용돈 뭐 썼어? 뭐 재밌는 거 뭐 맛있는 거 사 먹었어? 뭐 이러면서 이제 어디에 뭘 썼는지 엄마랑 같이 이제 대화를 하면서 공유를 하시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요즘 트렌드를 반영한, 네, 여섯 번째, 네. 어, 그 편의점에 카카오 그 교통카드를 막 팔더라고요. 근데 그 편의점 카드가 교통카드 기능도 있지만 편의점에서 사용할 수 있잖아요. 예, 사용이 꽤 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그렇게 쓰고 싶어 하더라고요, 저희 첫째 아들이. 근데 생각해보니까 카드 들고 다니는 애들이 많은 거예요. 예, 중학생들도 카드 많이 들고 다니고 초등학교 고학년 되니까 그냥 현금 카드 들고 다니면서 쓰더라고요. 엄마가 이제 얼마 넣어준다 하면서 쓰-, 쓰던데, 전 여기서 한 단계 조금 좀 불편하지만 꼭 지키셔야 될 점이 이제 아이 스스로 그 카드를 충전하고, 예, 관리를 하도록 해줬으면 좋겠는 게요. 일단 그 카드를 사용하면 알죠? 그 도깨비 방망이란 거. 예, 개념이 없어져요. 사이버머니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머니기 때문에 그냥 막 흥청망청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계좌에 연결을 해줘서, 또는 뭐 그 충전도 네가 모은 용돈을 이제 오천 원 정도 이제 모아서 네가 이제 편의점에 가서 스스로 충전을 해봐라. 그리고 쓸 때마다 얼마 썼는지 얼마 남았는지 계산을 하면서 네가 유도리 있게 써라. 엄마가 충전시켜주지 않는다. 엄마가 카드 잃어버렸다고 다시 사주진 않을 테니까 네 용돈으로 이 모든 거 해야 되니까 네가 잘 관리해라. 이거를 꼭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가장 필요한 얘기였네요. 그래서 어, 뭐 이것저것 얘기를 많이 해봤는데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사실 이거보다 더 많은 얘기를 하려고 했으나 시간이 이렇게 또 지나간 관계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아이들과 돈 얘기, 아이들과 집에서 할 수 있는 어떤 경제교육에 대한 얘기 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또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